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중에 진짜 선물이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롭게 해석되는 거지요. 자신의 정체성도 항상 그리스도 안에 가보면 나오지요. 그래서 불신자의 열두 가지가 사단에게 있거든요. 이 속에 여러분과 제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일곱 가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주셨는데 그 답이 뭐지요? 요, 요 그리스도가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는데 그리스도라. 다윗의 동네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나타나요. 동영상 들어보면 크리스마스 그 날이 뭐 십이월 이십, 이십오일이 아니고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한다는데 우리는요 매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크리스마스. 왜냐? 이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이제 새롭게 깨닫기도 하고 누리기도 하고 증거하는 증인이 되기도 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예수님이 누구시지요? 거든요. 참된 기도는 뭐냐? 사람 앞에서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해라. 제가 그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 앞에서 하는 모든 것이, 아, 모든 사람이 구원의 대상자다. 그렇죠? 그래서 나한테 잘하고 못하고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보물을 써라. 뭐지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 선교를 말하죠. 그걸 한 거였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 세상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뭐냐? 그리스도의 의가 늘 나타나는 거죠. 응? 우리 삶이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기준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항상 그리스도의 날이지요. 그리스도. 항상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날이 돼야 돼요. 근데 나는 왜 안 될까? 예? 동영상에서 우리를 진짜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라. 진짜 걱정은 안 하고 쓸데없는 걱정. 진짜 걱정은 뭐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왜 노예 포로 속이 되었냐? 이스라엘 역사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왜 저렇게, 후대가 왜 전 세계에 흩어져서 맞아 죽냐? 하나님의 백성이. 교회는 왜 문을 닫고 있냐? 지금과 같은 똑같은 현상인데 이유는 뭐냐? 항상 주님이 함께하는 날, 항상 그리스도의 날이 되지 못해서 그렇다. 우리는 뭐냐? 항상 여호와께서 우리와 뭐 한다고요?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잊어먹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임마누엘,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그 임마누엘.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항상 함께할 때는, 영세전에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할 때는 과거 문제가 해결된다. 또 사람의 몸으로 오신 구원자는 세상 문제를 해결했다. 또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제가 임해 없는 창세기 삼 장에 세 가지 문제가 해결됐다. 또 그리스도가 후대에게 전달될 때 후대가 살아나고, 세세무궁토록 있는 영원한 크리스마스는 나의 배경이다. 다섯 가지가 그리스도가 함께할 때 우리에게 오시는 축복이다. 영세전에 그리스도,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준비해놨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 창조되기 전에 창세기 일 장 이 절 흑암, 혼돈, 이놈의 사단 때문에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에서 우리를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 흑암의 세력이 창세기 삼 장을 공격하지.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 항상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옷은 그리스도. 우리는 모든 시작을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십자가 복음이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요게 창세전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선택하셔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고통을 회복시키고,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계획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에 전달되지요.
영세전에 크리스마스를 할 때는 과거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뭐 했, 뭐 했다고 그랬죠? 끝이 났어요. 복음의 메시지를 보면은 우리가 쉽게 이해가 된다. 이렇게. 과거의 모든 문제 끝났구나. 과거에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고 뭐 내 자신이 부족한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끝났어요. 왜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는데 왜 왔지요? 세상 문제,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하려고 왔거든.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구원자로, 빛으로, 생명으로 자기 땅에 오매 영접지 아니하였어요. 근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니까. 신의 모습. 하나님이 보좌의 영광을 내려놓고 이 땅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왜냐? 세상 문제 해결하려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면은 과거 문제, 지금 세상 문제, 또 영적인 세 가지 문제가 해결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십구 절. 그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을 때 아, 복이 있다고 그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할 건두고 천국문을 뭐 준다고요? 열쇠를 준다고 그랬지. 그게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시작되는 거죠. 많은 사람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통과해야 돼요. 사람을 쳐다볼 때 저분이 그리스도를 영접했나. 그 손종호 형제님 아버님 몇 번 찾아갔는데 또 교회를 다니시는데 그리스도를 이제 말아가지고 영접을 했거든요. 어제 참 상가집에 가서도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순수하게 어린이처럼 따라서 영접. 그 생각이 나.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은 뭐냐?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갈라디아서 이 장 육 절. 이제 우리는 나는 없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주인은 누구시죠? 그리스도라니까. 그래서 죄와 사단과 지옥의 배경이 무너져 내렸다. 이 그리스도가 누구한테 나가야 되겠죠? 후대에게 크리스마스가 돼야 된다. 그리스도의 날이 된다. 그래서 후대의 영적 문제가 해결되고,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은 예수님이 우리가 볼 때 죄인이기 때문에 십자가 못 박아 죽여라. 핏값을 누구한테 돌리라고요? 후대한테 돌리라고. 예수님이 뭐라고 했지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 보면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네 후대를 위해서. 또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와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 말하기 전에 뭐랬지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게 뭐하고 통하냐? 그리스도하고 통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후대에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때부터 우리는요, 나의 배경이 천국이 된다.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요, 보좌의 아홉 가지 축복이 우리께 임했으며 교회와 산업의 빛의 경제가 회복되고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결론은 뭐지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시고 빛의 경제를 주셔서 세계복음화하고 계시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십이월 이십오일만 그리스도 날이 아니고 항상 그리스도의 날이. 그렇죠? 그게 항상 그리스도의 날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게 복음이지 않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시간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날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도 충만케 하시고 다섯 가지의 축복이 현장에서 회복되었음을 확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후대를 통하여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한 신앙의 발판이 오늘도 마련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전도자의 작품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삼구삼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전 세계 번져드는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지금도 각 곳에서 주의 도움이 필요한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바라보고 계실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들을 축복한 증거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